합당 절차를 마무리한 개혁신당 지도부가 광주를 찾아 지역 정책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복합쇼핑몰 유치라는 공약을 내걸었던 이준석 대표는 도발적인 문제 제기를 통해 지역 현안을 해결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정경원 기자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수십 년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는 세 가지 현안을 지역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광주공항의 무안 이전과 무등산 정상까지 전기버스 운행, 광주 송정역 복합환승센터 조성 등입니다.
지역에서 욕먹거나 아니면 분쟁 자체를 두려워해가지고 정치인들이 건드리지 않았던 그런 광주의 문제들을 저희는 과감하게 건드리겠다.
원내대표를 맡은 양향자 의원도 제3지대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광주 전남이 반도체와 인공지능 산업 육성에 중요한 시기를 맞았지만 민주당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과학기술 정책을 최우선으로 하는 개혁신당이 광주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표의 유불리 때문에 이야기하지 못했던 어떤 불합리, 비효율, 그리고 비리, 그리고 낭비 요소들을 확실하게 걷어내지 않으면.
개혁신당은 천하람 최고위원의 순천 출마가 예정된 가운데 합당이 마무리된 만큼 호남 지역 예비 후보들이 속속 등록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KBC 정경원입니다.